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그런데 요즘 날도 춥지 건조하지 그러다 보니까 피부 컨디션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뭐다? 짜잔! 디바이스입니다. 사실 저도 원래는 초음파 기계, 고주파 기계 이렇게 다 따로따로 갖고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두 가지가 같이 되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이건 확실히 피부 탄력이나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임상 실험 결과가 있어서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
아, 그래.
설명은 이쯤 하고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검은색 부분에는 초음파가 나오고요. 여기 테두리 부분에서는 고주파가 나온다고 해요. 그럼 사용하기 전에 soothing 젤부터 발라줄게요. soothing 젤을 써주는 게 자극도 줄여주고 탄력이나 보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한 번에 다 바르면 사용 중에 젤이 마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반반 발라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기계를 사용하는 쪽에만 먼저 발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고요. 이게 전원이에요. 자, 그럼 이 뒤에 모드가 나오거든요. 그럼 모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화살표를 누르면 모드가 바뀌는데 H는 초음파 모드, R은 고주파, 그리고 HR 모드는 초음파와 고주파를 한 번에 조사할 수 있는 모드예요. 저는 오늘 초음파랑 고주파를 같이 쓸 수 있는 HR 모드를 써볼 건데요. 그리고 또 화살표를 눌러주면 이렇게 강도가 바뀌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천천히 얼굴을 한쪽부터 마사지 해주면 되는데요. 이게 자동으로 조사되기 때문에 문지르기만 하면 돼요. 미간이나 눈, 코, 입 주변, 소위 T존은 피해서 천천히 문질러 주시면 돼요. 저는 볼 안쪽에서 바깥쪽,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는 편이에요. 이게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히 피부 톤도 맑아지고 무엇보다 탄력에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피부 탄력이 개선되니까 모공도 촘촘해지고 피부도 훨씬 깨끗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피부에 열감이 생기는데 열감이 생기는 게 정상이에요. 초음파 마사지라는 게 피부 깊숙하게 음파를 전달해서 열을 낸 다음 콜라겐을 재생시켜 피부 관리를 돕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피부에 정확히 깊이 쏴주는지가 중요한데 이건 4.5mm 깊이까지 초음파를 쏴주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통 이렇게 홈 케어 할 수 있는 디바이스 중에 제일 깊게 조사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뷰티유레카 하면서 진짜 <laughs> 성분 너무 많이 읽게 됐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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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잘 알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막 공부하게 돼.
맞아.
응.
탄력이나 모공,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엄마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종종 가져와서 쓰시는데 그래서 조만간 제가 또 효도 선물 하나 할까 생각 중이에요. 벌써 5분이 지났대요. 사실 이게 좀 자극이 없어서 뭐가 되고 있는 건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게 <laughs> 진짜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데요. 이 위에 soothing 젤을 헤드 위에 살짝 짜서 샷을 조사하면 헉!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젤이 톡톡 튀어 올라서 제대로 지금 잘 싸지고 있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자, 그럼 이제 반대쪽 얼굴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디바이스 관리는 끝났고요. 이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면 정말 끝입니다. 어때요? 뭔가 피부가 반짝반짝 거리고 좋아졌나요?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짠! 이건데요. 눈밑이나 좀 세밀한 부분 할 때는 바로 이렇게 카트리지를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생기고 뒤에도 이렇게 바뀝니다. 아이존으로. 그래서 이렇게 눈가 같이 조금 여기 코 옆에 이런 데는 좀 관리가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좁은 헤드로 하면 굉장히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이게 카트리지 두 개로 초음파를 200만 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고주파는 아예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대요. 자, 오늘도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이 더 솔깃해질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아이템도 너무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볼까요? 보시죠!